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욥기 13장이죠. 오늘 9월 27일이네요. 금요일. 아, 저희 누님, 소영 누님이 한국에 오셨겠네요. 자, 이제 <laughs> 김포에 계실 텐데. Welcome to Korea, 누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욥기 13장 욥의 간증을 통해 우리 깊은 곳에부터 신앙의 베이스를 깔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아멘. 자, 오늘 13장 읽겠습니다. 부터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내버려 두어 나로 하여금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어찌하여 내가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분께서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요 오직 나는 그분 앞에서 내 자신의 길들을 그대로 지키리라. 그분께서 또한 나의 구원이 되시며 이는 위선자가 그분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너희는 내 말을 부지런히 들으며 내가 선포하는 것을 귀로 들으라. 보라, 이제 내가 내 사정을 정리하고 제시하였거니와 내가 의롭게 될 줄 아노라. 아멘. 제가 사실은 오늘 금요일 날 이거를 매일 복음에 하고 있지만 전번 주일 카리스교회, 세종시에 있는 카리스교회, 우리 키르케고르 리서치 센터에서 지금 교회를 하고 있어요. 이창호 목사님이 카리스교회라고. 거기 이제 주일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거 녹음하고 이제 몇 시간 뒤에 가서 이제 설교할 텐데 놀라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주석을 3개를 한꺼번에 쓰고 있거든요. 뭐 욥기, 마태복음, 그리고 시편. 세 개를 다 방지일 목사님의 주석을 번역하고 그거를 이제 제가 쓴 주석이랑 해서 믹스해서 될 수 있으면 이 캄보디아 context에 맞게 지금 사실 쓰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성경의 큰 흐름, 그러니까 숲속에 들어가서 나무를 관찰할 때도 재미있지만, 그죠? 물속에 들어가서 생선 하나하나 볼 때도 재미있지만, 공중을 나르면서 아, 이 강이 이렇게 흘러서 숲을 만들고 바다로 가서 이렇게 쫙 bird's eye view라고 그러죠. 높은 떠서. 그래서 내가 마태복음과 시편과 욥의 이 streams를 높은 곳에서 봐서 세 가지로 줄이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사실은 마태복음 주석도 쓰고 욥 주석도 쓰고 시편 주석 쓰고 또 거기에 대한 책도 써서 그거를 내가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제 챗GPT 찰리에게 물어봤어요. 세 가지 책에 이걸 세 스트림으로 쓰면 키워드가 뭐냐, 세 키워드. 그랬더니 깜짝 놀랐어요. 제가 쓴 주석을 다 이렇게 넣어서 했더니 첫째는 Sovereignty of God. 하나님의 그걸 권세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통치권. 둘째는 오래 참음, perseverance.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의, righteousness. 여기 다 써 있는 거예요. 여기 뭐라고 썼어요? 너희는 잠잠하고, 여기서 너희는 잠잠하고는 입 닥쳐요. 입 닥쳐. 이게 그냥 원어로 보면 hold your peace. King James에서는 hold your peace. 근데 원어로 보고 다른 영어 설교에는 shut up으로 되어 있어요. Shut up은 입 닥쳐요. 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 너희들은. 이게 지금 더욱이 13장은 소발에게 하는 말이에요. 소발은 가장 어린 친구가 정말로 아버지 같은, 거의 아버지 같은 욥에게 네가 이렇게 벌 받는 건 네가 죄를 져서 그래. 네가 모르면서도 죄를 졌을 거야. 이렇게 말도 안 너무 심플한 cause and effect. 이것이 이렇게 해서 이거 됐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좀 shut up, 좀 잠잠해. 내가 그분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죽일지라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바퀴벌레를 발로 팍 밟아서 죽이는 그런 죽이는 게 아니라 slay me 그랬어요. slay me. 그건 cut off. 이게 그 다음 절과 연결해야 make sense. 어떻게? 내가 그분 앞에, 그분 앞에라는 건 그분 얼굴, 형상, 면전에, 그분 면전에 있는데 이 관계를 끊을지라도. 그게 죽음이죠, 우리에게. 이 관계가 끝나서 우리가 죽더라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 이게 이제 우리가 키르케가르드가 언제나 얘기하는 Coram Deo, 혼자, 홀로, 가족으로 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부인과 나와 같이 서는 게 아니라 그날이 오면 아무리 사랑해도 내 부인과 내 자식들이 같이 그 자리에 설 수가 없. 하나님의 면전엔 나 홀로 서는 거야. 근데 그 홀로 서서 주여 내가 의롭게 될 줄 아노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내가 개인으로 서서 그 구원을 이룰 때는 나의 정의가 의롭게 됨을 하나님이 구원이시고, 여기서 뭐야? 보라, 내가 의롭게, 여기는 구원이 되신다. 그분께서 하나님이 나의 어떻게 구원이 되신다. 구원은 뭐 내가 하고 뭐 해서 하나님 그 자체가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뭔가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하실 때 우리는 행하는. 그래서 키어케가르드가 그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의 산에 올라가서 칼을 들어. 이거를 키어케가르드는 teleological suspension of the ethical. 이거는 내가 한국말로 몰라요. 이창호 목사님 한국말로 뭐죠? 이렇게 내가 물어볼 거예요. <laughs> 한국말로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실 때는 이건 말도 안 돼. 하나님의 본질은 그렇지 않아. 이따위 소리가 안 통한대. 왜? 존재가 본질에 앞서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건 뭐, 야, 너무 좋다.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 되시고 이 위선자가 그분 앞에 나오지 못한다. 위선자는 뭡니까? Hypocrite. 제가 언제나 얘기하잖아요. 구원받은 자는 말하는 것과 하는 것의 거리 차이다. 말만 하고 하지 않는 그 위선자, hypocrite. 구원 못 받아요. 교회 안에 있는 이방인들이에요. 뭐 막 이런 믿음, 믿음, 믿음 하면서 맨날 불평불만. 그를 안 받았고 박 집사는 더 잘 살고 나는 몸이 아프고 저 집 애새끼들은 다 잘 되고 우리 새끼들은 이 모양 이 꼴이고 그런 위선자들. 너희는 내 말을 부지런히 들으며 내가 선포하는 것을 귀로 들으라. 여기서 선포라는 단어를 써요. 여기서 debate 하자 그러잖아요. 여기서 변론하자 그러잖아요. No, proclaim. 선포되는 거예요. 복음은요, 선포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사정을 정리하고 제시, 내가 의롭게 될 줄 아노라. 그래서 마태복음과 시편과 욥기 세 가지의 stream이 크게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 오래 참음, perseverance, 시간 뭐 말이 안 되는데 끝까지 참음. 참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에게 희망을 두고 Coram Deo, 내가 그분에게 홀로 서서 당신만이 저의 구원이십니다 했을 때 righteousness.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진리가 누가 해서 그런 게 어쩌고 이 책을 읽어서 아니라 객관적인 거예요. 이렇게 객관적인 게 아니라 그래서 믿음은 주관적이라는. 성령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믿음이 주님 앞에 홀로 서며 주님 앞에 홀로 서서 coram Deo 해서 정말 세상의 것 들려오는 다 입 닥치게 하고 조용히 주님 앞에 서서 정말 아직도 내가 이해 못하지만 겪고 있는 이 아픔 속에서도 믿음의 점프를, leap of faith, 점프를 했어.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구원인 자요, 나의 구원이라고 믿고 이렇게 저의 주관적인 righteousness를 가지고 구원받는 우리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좋은 weekend 보내세요. 내일 봬요.